1,0에서 접하는 원이잖아. 그러면 얘 중심이 x좌표는 일단 1이고 반지름이 똑같이 2지. 대칭이니까. 그러면 반지름이 2니까 중심의 y좌표는 마이. 그럼 x 마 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4. 그러면 PQ는 공통현의 방정식이지. 그치? 그럼 여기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를 빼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1 플러스 4y 더하기 4는 0. 그러면 여기서 지금 y절편 구하는 거니까 x가 0일 때 y값은 마이너스 4분의 5. 다음 3,4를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대요. 그러면 첫 번째 중점이 위에 있지. 2분의 a 더하기 3, 2분의 b 더하기 4가 요 직선 위에 점에 있으니까 0. 그럼 a 더하기 3 더하기 b 더하기 4 더하기 2는 0이니까 a 더하기 b는 마9. 두 번째 기울기가 수직이지. 그럼 a 마 3분의 b 마이너스 4가 얘가 기울기가 마 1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1. 그럼 b 마이너스 4는 a 마 3이니까 a 마이너스 b는 마 1. 그러면 빼면 2b는 마 8이니까 b는 마 4, a는 마 5. 그럼 제곱해서 더하면 정답은 41. 다음 직선 y는 x 마 3이 있는데 y는 마이너스 2x에 대하여 이렇게 대칭을 시킨대요. 아니, 얘를 이렇게 대칭시키는 거지. 얘를 이렇게 대칭시키는 거지. 그러면 보면 일단 교점을 지나네. 두 1차 함수의 교점이 1, 마이죠. 얘는 일단 1, 마 2를 지나고 얘가 0, 마 3이잖아. 그럼 0, 마 3이 y는 마이너스 2x에 대칭된 점이 요 직선을 지나겠지. 그러면 똑같이 중점이 콤마 2분의 b 마이너스 3이 y는 마이너스 2x 위에 있으니까 얘가 마 a, 마이너스 2a는 b 마이너스 3이니까 2a 더하기 b는 3.
두 번째 기울기 a분의 b 더하기 3은 얘가 기울기가 수직이잖아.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얘는 기울기가 2분의 1. 그럼 2 더하기 6은 a. 그럼 얘를 이제 a 자리에 집어넣으면 4b 더하기 12 더하기 b는 3. 그럼 5b는 마 9니까 b는 마이너스 5분의 9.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18 더하기 6이지. 5분의 30. 그럼 a는 5분의 12. 그럼 얘가 5분의 12, 마이너스 5분의 9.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면 1 마이너스 5분의 12분의 마2 더하기 5분의 9, 5를 곱하면 5 마이너스 12분의 마 10 더하기 9니까 기울기는 7분의 1. 그러면 y는 7분의 1에 요 점을 지나 x 마1 마2. 그럼 p, 0을 지난대요. 그러면 2는 7분의 1 x 마1 p지? 그럼 p는 15. 다음 3,1 5,3 y는 x 위의 점 p에 대하여 요 길이가 최소. 그럼 대칭 y는 x에 대칭하면 1,3 얘랑 얘랑 같으니까 요게 일직선일 때 최소. 그럼 얘는 y가 3이죠. 둘 다 3이니까 그럼 3,3. 다음 대칭 3,마1 대칭 마1,2. 그러면 요게 직선일 때 그럼 최단거리니까 16 더하기 9의 루트지 5.